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주부남 원기둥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가 뭐 별다른 악재가 없는 상황에서도 조정이 세게 왔습니다. 어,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퍼센트 급락이 나왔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 퍼센트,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삼 점 사칠 퍼센트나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쪽에 지금 반도체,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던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조금 어제 조정이 많이 나오면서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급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우존스는 뭐 강보합으로 마감했는데, 현재 지금 다우존스는 크게 움직임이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작년, 올해 삼월 달부터 해서 계속 박스권 흐름만 지속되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굴뚝주들이 많은 다우존스는 지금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 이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빠졌는데 악재가 없었어요. 오히려 호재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자, 유월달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를 발표를 했는데 예상치보다 밑돈 이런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어요. 그러면 이게 호재거든요. 근데 지수는 빠지고 이런 빅테크 종목들이 급락을 했단 말이죠. 자, 이렇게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밑돌면서 구월달에 금리 인하의 청신호가 켜졌다. 네, 왜 물가가 인플레이션이 이제 안정을 찾아가다 보니까 더 이상 지금 금리가 너무 높죠. 미국도. 네, 높다 보니까 기업들도 힘들고 개인들도 힘드니까 금리를 내려야 되는데, 이런 물가가 잡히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내릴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하고 보시면 되는데요. 유월 달에 미국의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내려왔습니다. 물론 이게 큰 수치는 아니지만 이게 의미 있는 게 뭐냐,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하락한 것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사 년 만입니다. 코로나 이후, 코로나 이후 사 년 만에 전월 대비해서 씨피아이가 하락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씨피아이가 하락을 하면서 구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지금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일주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십팔 퍼센트가 넘게 올랐어요. 그러니까 구십이 퍼센트는 거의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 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자, 이런 호재들이 나왔는데도 미국 증시는 빠졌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런 지금 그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증시가 어제 좀 많이 급락을 한 거는 그동안 이런 차익 실현, 그동안 매수했던, 많이 상승했던 종목들의 차익 실현 매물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미국의 시가총액 순위를 보시면요. 일 위가 애플 삼조 오천억 달러입니다. 거의 사천조가 넘습니다. 우리나라로. 이 위가 마이크로소프트 삼조 삼천억 달러. 그 다음에 삼 위가 엔비디아 삼조 천억 달러. 지금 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가 시총 삼조 달러 이상인 이 세 개의 기업이죠. 자, 그리고 이거 지금 미국 증시의 그 시가총액 상위 기업들을 보시면 아마존, 메타, 알파벳 구글이죠. 티에스엠씨, 브로드컴, 다 이게 뭐 관련주예요? 다 에이아이 관련주예요. 에이아이. 자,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에, 하락을 하면서 지금 그 미국 증시도 좀 급락이 나왔는데, 이 에이아이 관련된 빅테크 기업들, 흔히 이제 Magnificent라고 하죠. 엠세븐이라고 합니다. 엠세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구글, 그다음에 테슬라까지 해서 이거를 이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데, 이 종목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왔다 갔다 한다. 우리나라로 보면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가총액 비중이 높죠. 이 기업들이 지금 조정을 하면 지수가 빠지고, 이 기업들이 상승하면 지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미국은 이 빅테크 기업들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다 포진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빅테크 기업들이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미국의 지수의 방향도 바뀌겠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이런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어제는 좀 조정폭이 컸지만 저는 조정 이후에 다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 지금 작년에 이런 Magnificent 엠세븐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증가율이 칠십삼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 엠세븐을 빼면, 뺀 에스앤피 오백의 이피에스 증가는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 엠세븐의 이익 증가율이 엠세븐을 제외한 이피에스 이익, 기업들의 이피에스 증가율보다 일곱 배나 더 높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실적이 지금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죠. 이 엠세븐이. 그리고 올해는 이 이피에스 증가율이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작년만큼은 떨어지지만 여전히 사십삼 퍼센트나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엠세븐을 제외한 나머지 이 에스앤피 오백의 이피에스 증가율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올해 기준으로도 보면은 거의 이피에스 증가율이 여덟 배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만큼 이 엠 세븐의 이익 증가치가 지금 엄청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계속해서 강하게 우상향하면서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엠 세븐의 지금 피이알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십칠 배에서 이십팔 배, 거의 삼십 배가 안 되는 수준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성장주들이 피이알이 삼십 배 정도로 안 돼요. 그러면 이게 고평가인가요? 절대 아닙니다. 고평가. 주가가 많이 오른 현재 상태도 한 삼십 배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주가가 단순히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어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고, 앞으로 그만큼 이익을 낼 수 있느냐, 주가가 오른 만큼 이익을 더 낼 수 있느냐, 요걸 좀 보셔야 되는데, 지금 이 엠 세븐 기업들의 이익 증가치가 엄청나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평균적으로 보면 이 엠 세븐 기업들의 올해 예상 알오이, 알오이가 몇 퍼센트냐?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이 지금 알오이를 자기 자본 이익률인데 이게 그 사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건 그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면 금리하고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면 돼요. 금리가 사십이 퍼센트예요. 천만 원 넣으면 일 년에 사백이십만 원 나오고요. 일억 넣으면은 일 년에 사천이백만 원 나옵니다. 이렇게 지금 알오이가 높은 상황인 거고, 내년에는 예상 알오이가 지금 오십 퍼센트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자기 자본 대비해서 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엠 세븐, 특히 에이아이 관련된 빅테크 기업들이 시세가 아직 꺾일 가능성이 상당히 낮습니다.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지금 에이아이 산업의 사이클은 한 십 년 정도 사이클로 지금 전문가들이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주가는 미리 올라가죠. 미리 올라가다 보니까 주가는 한 오 년 사이클로 보면 되는데, 작년하고 이제 올해 상반기에 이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근데 앞으로도 지금 삼 년 이상 정도는 주가 흐름이 좋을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그 이영수 대표님이라고 유튜브에 자주 등장하는 이런 아이티 전문가 분이죠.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삼 년이 될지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직은 시세가, 시세가 우상향 진행 중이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왜? 이익이 계속해서 급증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이영수 대표님께서 뭐라 하셨냐면 이런 투자 포인트는 쇼티지를 보면 된대요.
자, 뭐냐, 공급 부족이죠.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에 오픈 에이아이가 챗지피티를 공개했죠. 그러면서 이 엔비디아의 에이아이용 지피유가 쇼티지가 공급 부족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엔비디아가 막 폭발적으로 오르기 시작했죠. 자, 엔비디아의 병목 현상이 풀릴까 보니 이제 데이터 센터가 부족합니다. 왜? 에이아이를 가동시키려면은 수많은 빅데이터를 돌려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 데이터 센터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 센터가 부족하면 어떤 기업들이 갈 거냐? 음, 이런 것들을 보셔야 돼요. 당연히 또, 또 지피유 쪽, 에이아이 쪽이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 보니까 전기도 부족하죠. 학습할 데이터도 부족하지. 자, 통신 인프라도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는 이제 빅데이터가 부족하다. 이제 빅데이터가 부족함으로 인해서 수혜받는 기업들이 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겠죠. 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런 특히 엠 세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엔비디아, 알파벳, 메타, 테슬라 이 기업들을 계속해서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 애플의 주가를 보시면 어제 이 점 삼 퍼센트가 하락을 했는데 최근에 이때가 거의 사월 이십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급격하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애플은 원래 에이아이에 조금 소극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못 갔어요. 그러면 주봉을 보시면 자, 이 구간에 다른 이런 빅테크 기업들은 엄청나게 상승하는 구간에 애플은 그냥 박스권 흐름, 지루한 흐름을 보였어요. 그러다가 이렇게 올라갔죠. 자, 왜 이렇게 올라갔냐? 애플이 이제 자체 이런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하기보다는 자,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하고 협력을 해서 애플의 아이폰, 강력한 아이폰에다가 이 에이아이 서비스를 탑재를 하겠다. 요런 이슈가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최근에 강하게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어제는 이 점 사 퍼센트 빠졌는데 지금 여전히 추세는 강하게 우상향하고 있고, 자, 주봉으로도 보시면 네, 장, 이천이십삼 년부터 강력하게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엔비디아입니다. 엔비디아가 어제 좀 많이 빠졌어요. 오 점 오칠 퍼센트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온 거죠. 자, 이렇게 빠졌어요. 하지만 이제 엔비디아의 추세도 보시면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엔비디아의 올해 예상 알오이가 거의 육십 퍼센트를 예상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자, 빅테크 평균 알오이가 지금 사십이 퍼센트인데 엔비디아는 육십 퍼센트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금 주가가 어제 좀 얻어맞았다 그래서 시세가 끝난 게 아니라 앞으로도 실적은 급증한다. 그래서 주가도 당연히 우상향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성능이 삼십 배나 높아진, 좋아진 이 엔비디아의 신작인 자, 블랙웰이 이번 달부터 지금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출하. 그래서 엔비디아는 지금 전 세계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구십 퍼센트 그 독점이죠. 이걸 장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번 달에 블랙웰 신형 지피유를 출하할 계획이고, 자, 장지, 이 올해 삼월 달에 공개를 했는데 이게 비백, 비이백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는 거죠. 처음에 이, 이 에이치백이 출시된 지 이 년 만에 지금 비백, 비이백이 나오는 거고, 지금 비백, 비이백이 지금 그 에이치백과 비교해서 최대 삼십 배나 뛰어난 성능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해서 지금 전 세계 큰 손들이 이거를 지금 비백, 비이백을 지금 사기 위해서 지금 줄을 서고 있다라고 하죠. 자, 이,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의 현재 구축 중인 슈퍼컴퓨터에 내년 여름까지 엔비디아의 비이백을 삼십만 개나 확보한답니다. 삼십만 개. 자, 비이백 가격이 어느 정도일지 모르겠지만 삼십만 개면 조 단위 투자입니다. 조 단위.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자, 에이아이 훈련 비용으로 지금 최대 천억 달러가 증가할 것이다. 천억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 현재 백삼십 조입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에이아이 훈련 비용으로 증가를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현재 이 챗지피티 같은 이런 대형 모델을 훈련하는 데는 약 일억 달러, 그러니까 천삼백억 정도 되는 거죠. 근데 앞으로 삼 년 안에 백억 달러에서 천억 달러까지 증가한다. 그러니까 지금 에이아이 이 데이터 센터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백삼십 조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 모델이 매년 열 배 강력해질 경우에 에이아이 훈련에 필요한 이 하드웨어. 그래서 엔비디아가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오픈 에이아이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 천억 달러 규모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했죠. 백삼십 조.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는 삼십만 개 칩 말씀드렸죠. 자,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에이아이요.
왜? 얘네들이 주도주잖아요. 자, 많이 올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의 이익을 감안하면은 아직도 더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지 마시고 신고가 내는 종목들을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 낼 기회가 있는 겁니다. 자, 국내 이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여러분들에게 좀 자주 말씀드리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때요? 계속해서 우상향이에요. 우상향. 신고가입니다. 아직 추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실적 볼까요? 작년에는 영업이익이 칠조 칠천억 적자였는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십이조예요. 제가 최근까지만 보더라도 이십조였거든요. 또 늘어났어요. 예상치. 이게 엄청난 지금 수치로 늘어나고 있는 거고, 삼성전자. 네? 최근에 지금 가파르게 올라왔다가 지금 어제는 좀, 오늘 좀 빠졌죠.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빠지면서. 자, 근데 삼성전자도 실적을 보시면 작년에 육조 오천억 흑자였다가 올해는 사십삼조 영업이익, 내년에는 육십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가파르게 올라요. 그래서 대형주 중에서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중소형주, 예, 에이아이 관련된 지금 다른 여러 종목들이 있지만, 자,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가 최근에 고점 대비해서 십팔 퍼센트가 빠졌어요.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자, 육십 일 이동평균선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이렇게 조정을 할 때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얼마 안 터졌어요. 물론 지금 한미반도체는 많이 올라간 상태지만 아직은 시세가 꺾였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정도 구간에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구간. 그, 그 이후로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 이수페타시스도 실적을 보시면 작년에 영업이익이 육백이십이억이었는데 올해는 천이백억 정도. 거의 영업이익 더블이죠. 내년에는 천팔백억. 자, 영업이익 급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에이아이 관련된 반도체 종목들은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미반도체하고 이수페타시스를 계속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이 작년에 판매된 모든 데이터 센터용 지피유가 미국에 거주하는 백삼십만여 가구에 사용하는 전기량수, 그만큼 전기를 많이 먹는다는 거죠. 전기 먹는 하마라고 하죠. 자, 엔비디아의 차세대 지피유 비백은 기존 제품 이 에이치 이백에 비해서 전력 소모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전기가 엄청나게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전력기기, 전력기기, 특히 변압기 쪽, 그 다음에 전선, 이런 종목들이 주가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변압기 대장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입니다. 아직도 추세가 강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삼월 달부터 급격하게 오르고 좀 조정 났다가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그 다음에 효성중공업입니다. 최근에 좀 조정폭이 컸는데, 자, 며칠 연속, 예, 최근 일주일 사이에 좀 가파르게 또 반등해서 올라와주고 있죠. 그 다음에 제룡전기입니다. 제룡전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구간에서 좀 많이 말씀드렸었죠. 이 구간도 지금 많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계속 신고가 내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진전기, 자, 이 종목도 지금 추세를 강하게 우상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될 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미국에, 미국에서 지금 주도주가 누구입니까? 주도주. 주도주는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입니다. 이제 엠 세븐이죠. 매그니피센트 세븐. 얘네들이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런 에이아이와 관련된 에이치비엠 관련주들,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센터 관련된 전력기기 관련주들, 얘네들이 지금 시장의 주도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주도주들을 조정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기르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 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말에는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빅테크 기업들 시세 끝나지 않았다는 내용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